최근 각종 질병으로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그렇게 병을 낫기 위해 먹는 약이 이런 음식들과 함께 먹게 되면 오히려 안 먹는 것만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치료제에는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고 이러한 음식들은 같이 먹지 않도록 하자. 첫 번째, 고혈압으로 혈압약 먹을 때 콩은 약효가 급격히 세져서 두통, 빈맥, 관절통, 기립성저혈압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자몽 역시 약효가 세지면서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져 현기증, 빈맥 등이 생길 수 있다. 두 번째, 속쓰림으로 위장약 먹을 때 우유는 칼슘과 약이 만나면 혈중 칼슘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 구토, 식욕 부진, 변비, 졸음 등이 생길 수 있다. 녹차로 혈중 카페인 농도가 높아지면 중추신경이 흥분해 구토, 현기증, 위장 장애 등이 생길 수 있다. 멸치는 철분과 속쓰림 완화 성분의 화학 반응으로 약 효과도 멸치의 영양 효능도 누리기 어렵다. 세 번째, 감기로 감기약 먹을 때 빵을 먹어 해열제와 탄수화물이 만나면 서로 강하게 끌어당겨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 치즈는 콧물 완화, 기침 진정시키는 성분이 치즈와 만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한다. 미역을 먹으면 항생제와 미역의 비타민 A가 만나면 혈압이 상승하고 뇌신경이 압박되어 극심한 두통이 생긴다. 네 번째, 동맥경화약 먹을 때 브로콜리의 비타민 K가 동맥경화약 성분의 효과를 떨어뜨린다. 딸기의 비타민 C 때문에 약 성분이 몸속에 충분히 흡수되기 전에 분해돼서 약 효과가 떨어진다. 양파의 혈액순환 성분으로 혈액순환 효과가 비정상적으로 강해져 뇌나 소화기관의 혈관에서 출혈이 일어나기 쉽다. 이제까지 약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봤다. 문득 그럼 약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도 있지 않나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약과 함께 마시면 좋은 음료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자. 철분제는 오렌지 주스와 마시면 좋은데 철분은 비타민씨를 만나면 흡수가 잘 되기 때문이다. 아스피린은 우유랑 마시면 우유가 위벽을 보호해줘 자극이 덜하다. 항진균제는 콜라랑 마시게 되면 콜라가 위의 산도를 높여 항진균제의 체내 흡수를 도와준다.